냉장고에 넣었는데 안 굳어요. 이거 가짜 올리브오일인가요? 요즘 유튜브 릴스나 쇼츠에서 자주 보이는 냉장 테스트 영상. 하지만 이 테스트만으로는 올리브오일의 진짜 여부를 판단할 수 없습니다. 왜냐고요? 올리브 품종, 지방산 조성, 추출 방식에 따라 응고 온도가 다르기 때문이에요. 어떤 진짜 올리브오일은 사에서 오 도에서 흐려지고 어떤 오일은 영하 오 도에서도 굳지 않아요. 즉, 굳는다고 무조건 진짜, 안 굳는다고 무조건 가짜는 아닙니다. 진짜 올리브오일을 고르는 더 정확한 기준은 국제 인증, 투명한 원산지 표기, 믿을 수 있는 수입사, 식약처 통과 제품입니다. 에스엔에스 속 잘못된 정보에 흔들리지 말고 과학적 근거 있는 선택을 하세요. 대한민국 식품의약품안전처, 식약처는 해외 식품이 국내에 수입될 때 성분, 안전성, 표시 기준 등을 엄격히 검토해 문제없는 제품만 정식 유통을 허가합니다. 따라서 국내에서 정식으로 판매되는 올리브오일은 기본적으로 검증을 통과한 안전한 식품이라는 점 기억해주세요. 이탈리아에서 정직하게 만든 레페레 올리브오일.